이게 뭐야? 갑옷인가? 오늘은 이용사 실기시험 하상고 탈색, 탈색약 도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사 등분 브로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순서가 중요한데요. 시험 기준에는 두정부에서 전두부 순서대로 진행하라고 나옵니다. 뒤쪽에서부터 호일 작업을 하란 말이죠. 말이죠. 저는 오른쪽 뒤쪽 머리부터 호일 작업을 해줄 겁니다. 호일 작업은 한 구역당 세 개씩 하시면 됩니다. 탈색약은 너무 묵지도 되지도 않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탈색약 비율은 탈색약 일, 산화제 이가 적당합니다. 너무 뻑뻑하다 싶으면 산화제를 조금 더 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포하실 때는 탈색약이 모발에 충분히 발리게끔 발라주셔야 합니다. 닭꼬치에 소스 바르는 느낌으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소스 맛있다. 바르는 동안 왼손은 고정해주셔야 호일이 움직이지 않고 약도포를 정확하게 할 수 있으니 왼손은 꼭 고정시켜주시길 바랍니다. 얼음. 그 다음 빗질을 해가면서 골고루 발라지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두피에 탈색약이 발리지 않게 뿌리 쪽은 집중해서 조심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조심조심. 뿌리 쪽에 약이 뭉쳐지면 시술이 끝나고 뿌리가 얼룩덜룩하게 보이게 됩니다. 탈색약을 바르고 호일을 접어주시면 되는데 미리 접어놨다가 펴놓은 호일을 가져가기 때문에 꼬리빗으로 살짝만 눌러주시면 잘 접힙니다. 호일 준비 영상은 제 채널에 있으니 한 번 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바버왕영돈. 손으로 접게 되면 울퉁불퉁하게 접히거나 탈색약이 묻은 머리에 손에 압력이 들어가면 약이 밀려버릴 수가 있어 그 부분만 탈색이 얼룩질 수가 있습니다. 얼룩덜룩. 가운데 반을 접어주신 후 양옆도 꼬리빗으로 누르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호일을 접고 나선 모발 뿌리 쪽에 핀셋으로 찝어주시면 더욱더 안정적이게 됩니다. 깔끔하게 시술하려면 시술 중엔 절대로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한두 번씩만 작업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점수를 받습니다. 나이스. 시험장에 가면 정신이 없기 때문에 탈색약 바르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가셔야 합니다. 알겠죠? 그럼 형님들 시험 한 번에 합격하시길 바래요. Good luck.